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50장 4절부터 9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학자처럼 말할 수 있게 하셔서 지친 사람을 말로 격려할 수 있게 하신다. 아침마다 나를 깨우쳐 주신다. 내 귀를 깨우치시어 학자처럼 알아듣게 하신다. 주 하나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므로 나는 주님께 거역하지도 않았고 등을 돌리지도 않았다. 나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겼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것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에 나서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니 그 누가 나에게 죄가 있다 하겠느냐? 그들이 모두 옷처럼 헤어지고 좀에게 먹힐 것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화려한 꽃송이를 뿌리면서 주님을 모두 나와 맞으라. 눈물을 씻어주는 주님을.
아멘. 강풀이라는 만화가가 그린 만화 중에 바보라는 만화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동네마다 좀 모자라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옛날에 집집마다 연탄 뗄 때 연탄가스를 맡아서 뇌가 손상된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이었지요. 그렇게 지적장애가 생긴 동네 바보가 주인공인 그런 만화인데요. 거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바보의 친구 중에 깡패가 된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마음 잡고 착하게 살려고 애쓰면서 동네 술집의 지배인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술집 주인이 못된 짓을 하려고 해서 그걸 말리다가 싸움이 났어요. 술집 주인을 이 깡패가 때렸고 거기 앙심을 품은 술집 주인이 조폭을 시켜서 이 바보의 깡패인 친구를 죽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조폭들이 이제 사람을 착각을 해서 그 깡패인 친구가 아니라 바보를 찾아간 거예요. 그 바보한테 깡패인 그 친구의 이름을 대면서 네가 그놈이냐? 라고 부르니까 이 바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렇다고 자기가 그 사람이라고 대답을 했고, 그래서 결국 그 조폭이 이 바보를 죽인 겁니다. 바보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직감적으로 알아차린 것이었어요. 내가 그 깡패인 친구라고 대답하면 나는 죽겠지만 그 친구는 살게 되리라는 것을 알았던 거지요. 바보는 자기 친구 대신 자기가 죽기로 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의 말씀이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6절은 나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겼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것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내가 당해야 될 일이 아닌데, 내가 그런 일을 당할 사람이 아닌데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그렇게 그런 일들을 당했다는 거죠. 세상은 그런 사람을 바보라고 합니다. 남 대신 손해보고 남 대신에 피해를 당하고 남을 대신해서 죽는 건 바보나 하는 짓이라고 합니다. 누가 나 대신 그렇게 해주면 아, 나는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부를 수는 있겠지만 나는 그런 바보짓 절대로 안 해 라고 생각하는 게 사람의 마음 아니겠어요? 근데 오늘 말씀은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말합니다. 4절은 주 하나님께서 나를 학자처럼 말할 수 있게 하셔서 지친 사람을 말로 격려할 수 있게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학자는 공부를 많이 한 사람, 대학 교수나 무슨 박사나 이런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계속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학자처럼 말한다는 것은 자기가 뭘 많이 알아서 자기가 아는 것을 남들에게 이야기해 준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날마다 주 하나님께 배워서 자기가 배운 것을, 자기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말해준다 그런 뜻입니다. 지친 사람을 말로 격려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내가 멀쩡하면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남을 위로한다는 게 참 쉽지 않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시면 지치고 낙심한 사람을 얼마든지 위로할 수 있다. 왜냐하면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경험과 사람의 지식으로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없어요. 이게 공감이 잘 안 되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과 이런 나를 초월해서 위로와 격려를 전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회당과 통치자와 권력자 앞에 끌려갈 때에 어떻게 대답하고 무엇을 대답할까 또 무슨 말을 할까 하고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가 말해야 할 것을 바로 그 시각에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상황은 물론 다르지만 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워서 사람들에게 전해주면 낙심하고 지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나를 깨우쳐 주신다는 말은 매일매일 새롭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한번 딱 얘기하고서 자 됐지? 이거 평생 울어먹어, 울고 먹어 이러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매일매일 새롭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돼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서 변할 것이 없으시지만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날마다 새로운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만나주시고 아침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십니다. 내 귀를 깨우치셔서 학자처럼 알아듣게 하신다는 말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학자는 공부를 많이 해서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분별해서 알아듣고 배우는 사람을 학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은 완성될 수 없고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날마다 조금씩 하나님을 닮아갈 뿐이죠. 그래서 날마다 배우고 날마다 깨우쳐야 돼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5절은 주 하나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므로 나는 주님께 거역하지도 않았고 등을 돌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아듣게 되는 것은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이 많아서 혹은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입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셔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성경을 읽는 게 가장 좋은 길이지만 좋은 책을 읽는 것도 좋은 영화를 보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길일 수 있어요. 좋은 책이나 좋은 영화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아니고 그런 매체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귀를 열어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좋은 스승에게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게 내가 귀를 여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단 말이죠. 아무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하나님이 우리의 귀를 열어서 거기 말씀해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귀를 닫아버리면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들을 수가 없어요. 아모스 8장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요. 그날이 온다. 나 주 하나님이 하는 말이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보내겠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겠지만 그것은 밥이 없어서 겪는 배고픔이 아니다. 사람들이 목말라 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귀를 닫아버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듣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배고프고 목말라서 허덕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예언자 이사야가 선포하는 메시아 예언의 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라는 사람은 이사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런 일들을 하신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입에 담아주시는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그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주님께 거역하지 않았고 등을 돌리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신 일이 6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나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겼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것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2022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19살짜리 어떤 여성이, 학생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19살짜리 여성이 자기 또래 여성 3명을 칼로 상처를 입히는 사건이 있었어요. 범인한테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를 보고 기분 나쁘게 웃는 게 자기를 비웃는 것 같아서 그렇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격지심이 심했던 아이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자기를 보고 기분 나쁘게 웃었다고 칼을 휘두르는 사람도 있는데 예수님은 그런 모든 모욕을 고스란히 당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었을까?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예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평판에 아주 민감해요. 남이 나를 어떻게 보고 남이 나에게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다른 사람이 평가하는 내가 곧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누가 나를 나쁘게 생각하지 않을까, 누가 나를 비웃지 않을까, 나쁘게 얘기하지 않을까, 그 걱정을 하고 남들 눈치를 많이 봅니다. 하지만 나 자신을 결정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평가가 아니에요. 심지어는 나 자신의 평가도 나를 결정하지 못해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백만 마디 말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평가 앞에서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신다면 사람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아무 상관없는 일이에요. 세상 모든 것의 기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모든 것의 기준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 물질뿐만 아니라 우주를 운행하는 법칙까지도 하나님이 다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말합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에 나서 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사람이 아무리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고 너 죄인이야, 너 잘못됐어 라고 얘기해도 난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시니까 사람들이 나를 아무리 죄인이라고 해도 나는 아무 상관없다는 것이죠. 나에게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무슨 짓을 해도 나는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니까. 야구 경기할 때 항상 시비거리가 되는 게 스트라이크하고 볼 판정이에요. 누가 봐도 한복판에 들어온 공이면 문제될 게 없겠지만 스트라이크와 볼 구분하기가 애매한 공은 항상 시비가 붙어요. 이게 이제 심판이 판정을 하니까 그렇거든요. 심판이 자기가 보기에 볼이면 볼이고 자기가 보기에 스트라이크면 스트라이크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스트라이크하고 볼을 심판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ABS라고 해가지고 카메라로 측정을 해서 기계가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뭐 ABS라는 이 제도 자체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선수도 있는 모양이긴 한데, 근데 이게 문제가 될 수 없는 게 왜 그러냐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판정을 하니까 그래요. 어떤 사람한테는 좀 더 너그럽게 봐주고 어떤 사람한테는 좀 빡빡하게 봐주고 이런 게 없거든요. 어떤 공이든 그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면 무조건 스트라이크고 벗어나면 무조건 볼이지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판이 판정을 하면 기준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시비가 붙는 것인데 기계는 언제나 동일하거든요. 하나님이 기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평가하시면 누구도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면 의로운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우시니까, 하나님이 의 그 자체이시니까, 하나님이 의의 기준이시니까 하나님이 너 의롭다고 하시면 누구도 거기에 토를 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그걸로 된 겁니다. 누구도, 나 자신도 거기에 토를 달 수 없어요. 하나님의 판결이 틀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이니까요. 여기에서 믿음이 드러납니다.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고 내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겼다. 내게 침을 뱉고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그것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고 하신 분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나를 모욕한다고 속상해하고 그게 두려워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람을 믿는 겁니다. 사람을 하나님 대신 섬기는 거예요. 사람이 나를 모욕해도 마음 상하지 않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고 내 가까이 계시면서 나를 도우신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가 성경에서 읽어서 알고 있는 그 모든 모욕을 참고 어려움을 견디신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침을 뱉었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의롭다고 하실 것을 예수님이 믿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견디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십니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에 나서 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니 그 누가 나에게 죄가 있다 하겠느냐? 그들이 모두 옷처럼 헤어지고 좀에게 먹힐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묵묵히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고 자기에게 침을 뱉고 모욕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실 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면서 자기를 도울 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재판에서 예수님에게 유죄 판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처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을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겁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롭다고 하신 것은 그 십자가가 우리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사람의 판결로는 그 십자가가 범죄자를 처형하는 것이지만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살리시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의롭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니 사람이 아무리 예수님을 향해 범죄자라고 죄인이라고 해도 예수님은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하나님만 판단하실 수 있잖아요. 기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니까 예수님은 의로우신 겁니다. 물론 예수님이 의로우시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의롭다고 하신 것이고요. 사람의 판결은 모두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의 결정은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낡고 달라지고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사람의 판결이 옷처럼 해지고 좀에게 먹힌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판결은 영원하고 불변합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영원까지 변하지 않으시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의로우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왜 그런 모욕을 당하시고 왜 그런 수치를 당하시고 왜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셨는가? 그게 바로 우리를 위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누구의 판단을 따를 것인지, 우리를 판단하는 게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나를 뭐라고 말하는지 아예 귀를 닫아버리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거기 흔들려서 갈팡질팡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흔들 수 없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누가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할 것도 없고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부끄러워해야 한다면 사람의 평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지 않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며 살다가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모욕한다고 해도 그건 자랑스러운 겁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시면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면서 내 손을 들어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사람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뭐 별거 아니겠지만 우리는 사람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이 내 손을 들어주시면 그걸로 다 된 겁니다. 세상을 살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고난이 닥칠 때 우리에게 힘든 것은 고난 그 자체이기도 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모욕당하고 무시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지요. 야, 내가 이런 어려움 겪는데 사람들이 나를 너 죄 지어서 그래 라고 말하지 않을까? 내가 이런 어려움 당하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서 우리 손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내 손을 들어주시면 결국은 나를 향한 모든 고난과 모욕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됩니다. 내가 당한 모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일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언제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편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위에 고난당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위에 아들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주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언제나 언제까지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